성아형티비 새로운 날이 밝았습니다. 성아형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저희는 갈릴리를 떠나서 오늘 새로운 곳으로 간다고 들었습니다. 오늘 어딜 가게 되나요?
자, 오늘은 어, 골란고원 지역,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골란고원이라는 용어는 없고 이제 바산 지역이라고 나와 있죠.
음,
자, 골란고원 지역과 또 그곳에 있는 어떤 어, 예수님한테 책망받았던 도시였던 어, 고라신, 바로 이 두 지역을 저희들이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란고원과 고라신. 일단 골란고원이라는 게 저희가 아는 그 고원 지역을 말하는 거죠?
네, 바로 갈릴리에서, 갈릴리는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이백 미터 정도 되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 플러스 천이백 미터 정도 돼요.
음, 어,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죠. 자, 높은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평평한 지역, 그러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어디와 비슷하냐면 대관령과 비슷해요.
음, 음,
그러니까 대관령 지역은 고냉지 지역이기 때문에 일단 낙농업이 잘 되고 또 고냉지 채소나 이런 것이 아주 그냥 그 비옥한 데서 잘 자라잖아요.
네, 음,
마찬가지로 골란 고원 지역도 이와 같이 아, 그 비옥한 어떤 그 흙이 있고 또 이곳에서 굉장히 많은 소들이나 양들이 잘 자라고 있는 어떤 장소가 바로 골란 고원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골란 고원 지역은 어, 우리로 봤었을 때는 항상 전쟁이 일어날 장소, 화약고와 같은 장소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음,
그 이유는 뭐냐면은 어, 원래 어, 이스라엘의 어떤 영토 가운데서 이스라엘이 처음 독립했을 때 영토가 있었었는데 그것이 육일 전쟁에서 네 군데의 영토가 추가가 되거든요.
음,
그 중에 그 제일 중요한 장소가 어디냐면 시나이 반도 지역, 그리고 요즘 굉장히 문제가 많이 있는 가자 지역, 그리고 웨스트뱅크 지역, 그리고 골란고원 지역이거든요.
네, 음, 네,
자, 이 골란고원 지역인데 이 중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뭐 넘겨줘야 될 것은 그냥 넘겨줘 버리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필요상으로 봤었을 때 제일 필요 없는 지역이겠죠.
음,
시나이 반도 지역은 뭐 이 지역에서 굉장히 많은 그 뭐 지하자원도 있고 석유도 나오고 또 수에즈 운하가 있잖아요.
음,
자, 수에즈 운하가 있어서 여기를 가지고 있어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이득이 되는데 이집트와 전쟁 상태가 아니라 이집트와 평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거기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뭐 이득인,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유태인들이 그런 거 굉장히 경제적인 어떤 그런 거 잘하잖아요.
네,
자, 그래서 주판을 굴려봤더니 돌려주는 게 나아요.
음,
그래서 여기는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자, 캠프 데이비드 협상에서 여기를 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돌려주게 됐고요.
음,
자, 그리고 또 웨스트뱅크 지역은 어떻게 할까요? 여기는, 어, 웨스트뱅크 지역은 베들레헴도 있고 세겜도 있고 중요한 도시들이 많잖아요.
네.
자, 중요한 도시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는 이스라엘이 버릴 수는 없어요.
음.
그러나 팔레스틴 사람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팔레스틴 사람들을 장벽을 둘러가지고선, 자, 장벽을 둘러서 그들을 굉장히 고립시키고 그리고 나머지 지역에 유대인 정착촌을 만들고 있는 장소입니다.
음. 음. 네.
그리고 가자 지역은 하마스가 주도하는 장소이기 때문에 도시 전체를 완전히 그 고립을 시킨 것이죠.
음.
근데 도시 전체를 고립을 시켰는데 요 작년에 일어났었던 그, 어, 전쟁은 뭐 때문에 일어났냐면 하마스가 그, 어, 장벽을 밖으로 나와서 자, 낙하산을 타고 나와서 저 민간인을 공격했기 때문에 이제 전쟁이 일어난 것이잖아요.
음.
민간인을 공격하고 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갔기 때문에.
음.
자, 그래서 이 지역은 아직까지도 전쟁이 끝나지 않은 지역이고요. 자, 남은 지역은 골란고원 지역이잖아요.
음.
골란고원 지역은 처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어, 어떤 정착촌도 인정하지 않고 유대인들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네 개 지역 가운데서 유대인들이 제일 마지막까지 붙잡고 있을 지역은 어디일 것 같아요? 골란고원 지역이겠죠.
골란고원이죠. 음.
왜 그럴까요?
아마도 비옥하고 경제적인 이득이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어, 여기는 생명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음.
자, 바로 골란고원 지역에 미사일 기지가, 시리아의 미사일 기지가 있으면은 예루살렘이 바로 직통으로 이제 연결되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갈릴리 수자원을 이용하는데, 갈릴리 수자원은 그 갈릴리의 물은 골란고원 지역, 헬몬산과 그리고 골란고원 지역의 샘에서부터 내려오는 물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수자원을 제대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골란고원을 반드시 이스라엘이 지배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다른 지역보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역이 어디냐면 바로 골란고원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근데 이 골란고원 지역이 구약 시대에는 어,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바산 지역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네.
저 바산 지역 하게 되면 구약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누, 누가 나오고 뭐 어떻게 나타나고 있나요?
어, 보통은 바산의 암소 하면서 좀 부정적으로 그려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바산의 살찐 암소 이렇게.
선지자 아모스가 얘기할 때 바산의 암소들아 얘기하면서 사마리아 성에 가는 바산의 암소들아 라고 하면서 어, 굉장히 비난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네.
자, 그런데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비난할 때 바산의 암소같이 디룩디룩 살찐 너희들 하면서 이렇게 비난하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만큼 바산은 암, 소들이 살찌는 장소이다.
음.
그러니까 농사가 잘 되는, 낙농업이 잘 되는 장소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바산 지역 갈 때마다 소 사진을 찍으려고 이제 노력을 많이 해요.
음.
근데 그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소들이 넓게 퍼져 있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뜨문뜨문 소가 있는데 또 사진 찍었을 때 그 소가 암소인지 숫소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내놓기는 좀 그렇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대관령의 어떤 소들보다 살찌질 않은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바산의 암소들을 하게 되면 정말 그냥 덩치 있고 이런 살찐 소가 있어야지만 교육용으로 내놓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는 않은 거예요.
음.
우리, 우리는 너무도 살찐 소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 바산의 암소를 찍은 사진이 있긴 하지만 자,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음. 네.
안 보는 게 훨씬 낫고 생각으로 하는 게 훨씬 나아요.
예, 저도 바산의 암소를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laughs> 그 비유적으로 이제 얼마나 이 골란 지역이 얼마나 좀 풍성한 곳인지를 설명하는 그런 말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가 알기로도 헬몬산에서 이제 물이 이제 겨, 겨울 동안 또 물이 비가 눈이 또 있다가 나중에 이 바산골란 지역을 통해서 흘러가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러면 사실은 이스라엘의 물의 대부분을 진짜 여기서 좌지우지한다고 볼 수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골란고원 지역을 이스라엘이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것이 어, 여기를 양보했을 경우에는 어, 한마디로 수자원 그 중동 지역에서는 어, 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생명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생명을 잃는 어떤 행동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또 지형적으로 봤었을 때도 높은 어떤 장소에 높은 장소에서 자 미사일 기지나 아니면은 어떤 그 부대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불안하잖아요. 그 밑에 살기가.
음, 네.
자, 그러니까 이 골란고원 지역은 이스라엘이 최우선적으로 점령했던 장소이고, 그리고 또 현재까지도 제일 양보하지 않는 장소가 골란고원 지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제가 좀 문득 궁금한 게요. 골란 고원이랑 갈릴리랑 가까이 위치하고 있지만 워낙 그 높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네.
문화적 교류 같은 게 좀 쉽지 않았을 것 같네요.
어, 높아도 어, 우리가 차를 타고 가게 되면 한 이십 분 정도 꾸불탕 꾸불탕 하게 되면 이 꼭대기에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한번 겨울에는 저희들이 그 눈이 오는 상태 속에서 거기를 올라가려고 하다가 어, 사고 날 뻔했었어요.
아, 음, 네.
그냥 아찔했던 적이 한번 있었었거든요. 뭐 거기서 떨어지게 되면은 그냥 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건데 어, 미끌해가지고 차가 뭐 좌우로 흔들렸는데 거기 우리가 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에 하나님한테 이제 막 아주 강력하게 하나님을 찾아서 그랬는지, 자, 금방 그 자세를 잡고 차가 올라가기 시작했었죠.
음,
그래서 어, 그때만 생각하게 되면 지금도 아찔합니다.
음, 네.
집에도 얘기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laughs> 걱정할까봐.
예. 어, 근데 또 이 바산 지역이 구약 성경에도 또 등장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암소 말고도 제가 알기로는 모세가 출애굽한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요단으로 건너가기 전에 바산의 왕을 쓰러뜨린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바산왕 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네.
자, 바산왕 옥이 이곳에 있었을 때 이 사람은 한마디로 철침대 뭐에서 구세 구, 구 규빗짜리 그 철침대에서 살았던 사람이죠.
어,
그러니까 뭐 한마디로 골리앗만큼 기골이 장대한 사람이었다 얘기할 수 있고요.
음,
육십여 성읍을 다스렸다라고 하니까 뭐 세력도 굉장히 커다란 어떤 세력을 가지고 있었었던 사람이에요.
네.
자, 그랬는데 이 사람과 전쟁을 벌인 거예요.
음,
에드레이라는 곳에 전쟁을 벌였는데 자, 이스라엘이 승리했었습니다.
어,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찾기 위해서 광야 생활 사십 년 생활을 하는 동안에 처음에는 오합지졸했는데 사십 년이 다 지나갈 때쯤 되니까 어떻게 됐냐면 정말 용사들이 돼버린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광야 생활은 해봄직한 고난의 삶이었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그때 바산왕 옥이 등장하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여기는 한마디로 덩치 크고 뭐 잘 먹고 잘 지내는 이방인이 사는 지역이다라고 하기 때문에 바산 지역에 대한 어떤 구약 성서 내내의 어떤 그 분위기는 나빴죠.
음.
그러니까 바산의 암소들아라는 얘기가 여기서 나온 것이죠.
음, 네. 근데 구약 성경에서만 이렇게 부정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이 지역 도시들에 대해서 뭐 그렇게 좋게 말씀하시진 않았던 것 같아요.
자, 그 뭐냐면 이 지역은 그 지금 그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자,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장소가 가버나움이잖아요.
네.
가버나움과 인접해 있어요. 높이 차이는 좀 있지만 인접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맘만 먹으면 하루만 가서 그 서로 그 왕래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소들이거든요.
음,
자, 그런데 이런 장소에 있으면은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쉽게 복음을 받아들이는 어떤 모습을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런데 뭐냐면 다른 이방 지역들에 못지않게 이 지역이 마음이 굳고요. 그리고 제대로 복음의 말씀을 그 받아들이지 못했던 경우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어,
예수님께서 이 정도만 하더라도 분명하게 어느 정도 이들이 깨달을 만한 것 같은데, 자, 도통 깨달음이 없이 계속해서 이방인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예수님께서 유명하게 말씀하셨던 것이 있었죠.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얘기하면서 내가 너희한테 베풀었던 이적의 절반만 두로와 시돈에 행했어도 그들이 바로, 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음,
예수님께서 직접 가서 많은 활동을 하셨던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완악하고 또한 그 예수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진짜 무섭게 책망하고 있는 장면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어. 네, 가버나움 바로 근처인데도 불구하고 저 두로와 시돈은 사실 이방 지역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보다 못하다고 말씀하신 장소가 바로 이곳입니다.
네네.
그러면 여기는 저희가 또 성지순례를 떠나면은 어떤 유물들을 보고 볼 수 있게 되는지 궁금해요.
자, 어, 고라신 같은 데가 가보게 되면, 벳새다 같은 데 가보게 되면, 벳새다는 넓은 벌판밖에 없고요. 자, 고라신 같은 데 가보게 되면, 고라신에는 어, 이, 삼 세기의 회당이 있어요. 또 갈릴리 현무암으로 만든 아주 그냥 시꺼먼 어떤 그 느낌이 오는 어떤 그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데, 이 유대인의 회당은 뭐 갈릴리 주변에서 골고루 발견되고 있잖아요.
음, 오, 네. 음,
발견되고 있어가지고서 이렇게 커다랗게 그 뭐 특이한 어떤 유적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뭐가 발견됐냐면은 모세의 자리라고 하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께서 너희들 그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아 너희들이 회당에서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얘기한다라고 얘기했었을 때 우리가 모세의 자리라고 하게 되면 구체적인 모세의 자리가 아니라 모세의 위치에서 너희들이 한마디로 너희들 실상 그렇지 않은 녀석들이 모세와 같이 아주 그냥 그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는 사람의 위치에서 얘기하는 것 아니냐라고 비난한 줄 알았더니 그것이 아니라 회당 뒤에 보게 되면 모세 자리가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쵸. 음, 아, 예.
근데 모세의 자리는 모세가 아니니까 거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비워놔야 돼요? 앉아야 돼요?
비워놔야죠.
비워놔야 되죠.
음.
비워놓고 거기에서 그 앞에서 모세 자리에 앉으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과 대면한 사람 모세와 내가 동등되다라고 하는 거이기 때문에 이건 아주 불경스러운 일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 자리에 앉아서 뭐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음.
그럼 그 자리에 앉으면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어떻게 할까요?
음.
와, 모세와 동급으로 우리, 우리 바리새인, 우리 랍비 아니면 우리 서기관들 훨씬 더 성경도 많이 알고 정말 위대한 사람이다라고 착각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네.
또 자기가 그런 위치에 스스로 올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는데.
음. 음.
그러니까 바로 그 모세의 자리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실제로 어떤 곳인지 몰랐었는데 어, 여기서 발견된 거예요.
어, 네.
자, 그래서 여기서 발견됐을 때 여기서 발견된 그 어떤 모세의 자리가 귀한 어떤 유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 것들은 뭐 그냥 비 맞아도 상관없는데 이거는 비 맞을 수 없어가지고서 자, 여기다는 짝퉁을 똑같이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음. 음.
자, 어디다 갖다 놨냐면 이것을 그 예루살렘에 있는 이스라엘 국립박물관에다가 이 모세의 자리를 아주 잘 모셔놨습니다.
아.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 이곳이 바로 어, 고라신에 있는 모세의 자리 짝퉁이고요.
음.
그리고 실제로 어떤 모세의 자리는 박물관에 있는데, 자, 이것도 사진을 찍어왔으니까요.
어.
뭐 박물관에서 아주 잘 좋은 자리에서 그 모세의 자리를 이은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네. 아, 모세의 자리가 요 지금 현장에 있는 거는 짝퉁이 확실하네요. 밑에 대충 나무 <laughs> 판자를 올려놓고.
네, 그리고 사, 여기 진짜 앉아도 돼요.
아,
그래서, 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나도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앉을 수도 있는데, 자, 또 뭐 우리가 그런 것을 하긴 찍은, 네, 찍은 사진이 있긴 하지만 <laughs> 자, 그런 걸 공개할 수는 없으니까 자, 뭐 이렇게 있기도 하고요.
아, 네. 두렵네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박물관에는 진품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사실 성하영님께서 전에 느보산 편에서 이 모세가, 어, 요단 동편을 건너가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모세를 이렇게 숭배할까봐 그렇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도 그 자료 중에, 증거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만일에 모세가 갔다라고 그 가서 사람들 보는 데서 죽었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음,
모세의 무덤은 일단 성역화됐겠죠.
네.
성역화되고 그곳에 가게 되면 온갖 기적이 일어난다라는 어떤 거짓된 루머들이 확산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음,
또 나중에는 모세 교가 생겨났겠죠. 모세 종교가.
음, 네.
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위해서라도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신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모세의 자리까지 만들어 놓고요.
음.
율법 해석은 모세가 최고야 라는 식으로 그 자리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회당되어 놨다라는 것이죠.
네. 뭐 당연하게 행동했던 그런 것들을 따랐던 것을 또 예수님은 안 좋아하셨기 때문에 저희도 항상 말씀에 근거해서, 뒤에 말씀에 근거해서 항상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음, 음.
자, 오늘 이렇게 골란 고원과 고라신 지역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어디로 가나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갑니다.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주님께서 어, 말씀하신 게 있었었죠.
어.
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생각하냐 했을 때 시몬 베드로가 뭐라고 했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했던 그 장소 어딘가요?
음. 네. 네. 가이사랴 빌립보죠.
그렇죠.
네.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어, 이스라엘 영토 가운데서 가장 북쪽 지역, 그러니까 어, 텔단 지역, 단 지역 바로 옆에 가이사랴 빌립보가 있거든요.
음.
자, 그래서 가이사랴 빌립보와 단 지역에 대해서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럼 다음 시간에 가이사랴 빌립보 단지역으로 떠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